그렇게 가시겠다. 오케이.
<laughs> 야, 이씨.
아니, 될걸? 아마? 저게 되나?
된다니까.
애초에 어디로 점프해도 되는 거 아니었으면 일단 이 벽에 올라타기만 하면 올라오는 것이 저는 이게 좋아요. <laughs> 아무거나 해, 아무거나. 그건 뭐 안다고. <laughs>
나중에 하나 더 나올 거라 믿는다, 나는.
어, 내 거야. 하지 말라는 거냐?
오. 아, 더울 때 적응 안 된다. 으아, 으아, 으아.
야, 진짜 말도 안 된다. 진짜 안 된다. 아, 그냥 그렇게 가품 <laughs>
어, 어, 잠깐.
잘.
대충 알려줬습니다, 제가.